반갑습니다. 정기범 프로입니다. 드라이버를 이렇게 클럽 페이스 그대로 쭉 밀어치면은 슬라이스가 날 확률이 99.9%입니다. 물론 슬라이스가 안 나는 사람도 있어요. 안 나는 사람도 있는데 슬라이스가 나는 게 어찌 보면 정상입니다. 자, 클럽 페이스 모양 그대로 쭉 밀게 되면은, 자, 이 모양대로 맞았잖아요. 이 모양대로 그대로 딱 맞고 그대로 밀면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간단 말이에요. 이렇게 가면은 우리 몸은 어떻게 회전합니까? 이렇게 돌잖아요. 몸은 돌아가는데 헤드는 그대로 간다. 그럼 몸이 돌면서 헤드가 그대로 가면은 이렇게 갈 거 아닙니까? 이러면 무조건 페이스가 약간 깎이면서 스핀이 먹게 돼요. 오른쪽으로 가는 거죠. 그런데 이 골프는 여러 가지 변수가 있어요. 예. 여러 가지 변수가 있기 때문에 나는 분명히 이거를 헤드를 밀었는데 이거 본인은 돌릴 마음이 없는 거죠. 근데 자연스럽게 릴리즈가 탁 되면서 맞을 수도 있어요. 자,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쭉 밀어치는 스타일 중에 슬라이스가 나는 사람들, 그러니까 슬라이스 나는 사람 대부분 밀어쳐요. 물론 아닌 경우도 있지만은 이렇게 헤드를 쭉 밀어가지고 슬라이스가 미친 듯이 난다. 요걸 어찌하면 좀 고칠 수 있느냐? 쉽게 그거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릴리즈는요, 클럽 페이스가 열려 있는 걸 다시 이렇게 닫아주는 요 팔로우 스루 구간에서 나오는, 동작이라 보면 됩니다. 그러니까 클럽 페이스가 닫힌 상태에서 오진 않잖아요. 열린 상태에서 오다가 닫히거든요. 개념이 그렇단 말이에요. 요래 갔으니까 요렇게 가는 거죠. 요래 갔으니까 요렇게. 근데 요래 갔으니까 요렇게 갈 수는 없잖아요. 물론 뭐 퍼팅이나 아주 짧은 칩샷이나 뭐 만들어지는 샷을 할 경우에는 스핀을 걸어가지고 컷샷을 한다든지 그런 특수한 샷을 했을 경우나 굉장히 이상한 곳에서 쳐야 될 경우 뭐 샷을 다르게 할 수 있겠지만은 클럽이 열려와서 다시 닫히는 이 현상, 요거는 무조건 있는 거고 이 릴리즈는 해야 된다는 거죠. 자, 보세요. 자, 이 동작이 있어야 됩니다. 그럼 여기서 클럽 페이스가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약간 이렇게 되어 있죠. 그죠? 이렇게 되어 있을 수도 있고 이렇게 되어 있을 수도 있어요. 물론 이건 또 그립을 잡는 방식에 따라서 이 양이 또 달라집니다.
훅 그립 많이 돌려 잡을수록 이 부분이 많이 이렇게 헤드가 밑으로 가고, 그립을 존남처럼, <laughs> 아, 진짜 이름 안 되네. 이름이 참 우리나라 정서랑 좀 안 맞아요. 존람이라는 선수가 있죠. 존람처럼 <laughs> 왼손을 요래 잡아보면 릴리즈를 했을 때 아무래도 페이스가 이렇게 많이까지 잘 안 닦여요. 훅 그립을 잡은 것보다는 릴리즈 양이 좀 적죠. 예, 헤드가 좀 덜 닦이죠. 자, 그런 차이는 있는데 결국은 헤드가 분명히 이렇게 되진 않고 이렇게 돌아가 있습니다. 돌아가 있어요. 그래서 이 돌아간다는 느낌을 익혀줘야 됩니다. 그냥은 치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페이스를 모양 그대로 가서 그대로 이렇게 올라간다는 느낌을 하지 말고, 오른손 하나 치면 좀 위험하겠지만 오른손 하나로 공을 치면은 어떻게 됩니까? 짧게 닦아 쳐볼게요. 여기서 손을 밉니까? 아니죠. 그냥 쳐도 돌리잖아요. 자, 그냥 오른손 하나 쳐도 손을 어떻게? 여기서 이렇게 돌린단 말이에요. 이렇게 안 한단 말이에요. 요거만 봐도 알 수 있는 거예요. 여기서 오른손 하나 쳐보면은 이렇게 돼요. 네. 이렇게 안 돼요. 이렇게 되어야 똑바로 가요. 그럼 두 손으로 해도 당연히 이렇게 돼야죠. 그럼 이게 이렇게 돌아가는 이 약간의 로테이션 느낌이 있는데 그거를 생각하면서 쳐줘야 된다는 겁니다. 그냥 치면 안 돼요. 슬라이스가 나는 분들 그냥 이걸 쭉 밀면은 뭐 알아서 되겠지 뭐. 알아서 될 수도 있는데 안 될 경우 정확하게 어찌 되는지 본인이 모른다는 거거든요. 그럼 릴리즈라는 게 안 되는 걸 수도 있고, 아예 그 생각을 안 하니까 뭐 안 하니까 당연히 안 나오는 걸 수도 있겠죠. 체크를 해줘야 되는 겁니다. 분명히 돌아가요. 예. 그래서 요거를 좀 쉽게, 예, 생각을 해보자고요. 오른손 하나로 공을 치락하면 좀 부담스럽잖아요. 예, 저도 잘 안 맞죠. 예, 부담스럽잖아요. 그러면은 공 없이 그냥 오른손 하나로 스윙 해보는 거예요. 이렇게 공 없이 피니시까지 해보는 거예요. 피니시까지 했을 때 손이 자, 요런 식으로 가죠. 요렇게 안 가죠. 예. 요렇게 가서 요렇게 넘어가죠. 오른손이 요렇게 넘어가면 돼요. 이렇게 되면은 잘못된 거고 힘들 겁니다. 이래 가야지만 이렇게 되는데 이러면 동작이 안 나오기 때문에 내가 오른손 하나로 이렇게 그냥 한 손으로만 이렇게 이렇게 보면 손이 어떻게 움직여요? 이렇게 움직여요. 이렇게 이렇게 갑니다. 그렇게 오른손 하나로 감을 좀 익혀보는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자, 그래가지고 쳐봐도 돼요. 근데 길게는 잡지 마세요. 좀 짧게 잡으세요. 예, 짧게 잡아야 하기가 편하니까. 자, 요게 돼야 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두 손으로 하면은, 자, 돌아가잖아요. 이게 돼야 됩니다. 요런 식으로. 복잡하지 않아요. 그냥 슬렁슬렁 돌려주는 겁니다. 미는 건 아닙니다. 요래 됩니다. 요래. 닭발. <laughs> 무뼈 닭발. 소주랑. 이렇게 레슨하면은 그 주류 업체에서 혹시 협찬에 놀러 올라나? 생은 술 잘 마시게 생겼죠. 담배 억수 많이 피고. 자, 그래갖고 조금 가동 범위를 좀 더 넓게 해서 치면은 거리가 좀 더 가겠죠. 막 대가리를 쉐리 막 좀 빠르게 치다 보니까 제가 흥분했는데 마음을 차분하게 해가지고 대가리를 쉐리 막 이렇게 과감하게 깬다는 느낌으로 휘두르시면 됩니다. 휘둘러야 돼요. 미는 게 아닙니다. 휘둘러야 돼요. 딱 휘둘러야 돼요. 딱! 예. 보고 막 대가리를 쉐리면. <laughs> 요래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